스타일리시한 점프수트 추천 3선. 여름에 어울리는 여성용 힙 리프트 점프수트. 이 제품은 엉덩이를 리프팅해주는 멜빵 디자인과 벨바닥이 특징이에요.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편안하고 착용감이 좋아요. 파티나 데이트에도 어울리는 스포티 시크한 스타일입니다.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고 다양한 행사에 활용할 수 있어요. 사이즈도 S부터 2XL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이 제품으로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쿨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여성용 에스닉 스타일 점프수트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민소매로 시원하게 입기 좋고 여러가지 빛깔의 스퀘어 넥이 돋보이는 디자인이에요. 주머니가 달려 편리하고 루즈한 바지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줘요. 멜빵 점프슈트 여성용으로 우아한 스파게티 스트랩이 매력적이에요. 여름 작업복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. 면과 린넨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. 여성분들의 여름 코디에 완벽한 아이템이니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여성용 라운드넥 점프수트는 정말 멋진데요. 섹시한 스타일과 deep V-neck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긴 소매로 가을에 입기 딱 좋아요. 편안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피부에도 친화적이에요. 캐주얼한 룩부터 아웃도어나 데일리 룩까지 다 잘 어울리는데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워요. 세탁도 간편하게 차가운 물로 해주면 돼요. 이거 입고 나가면 분명 주변 시선을 사로잡을 거예요. 근데 사이즈는 잘 체크하고 주문해야 해요. 완전 추천해요.